네, 오늘은 맥도날드 서초 뱅뱅점. 찍을 마음이 없는데 창이가 찍으래. 그래서 <laughs> 서초 뱅뱅점의 해쉬브라운 아니지, 1955 해쉬브라운. 1955 해쉬브라운. 여기가 맥도날드 맛집이에요. 이모가 되게 햄버거를 잘 만들어. 서초 뱅뱅점 이모가 괜찮아요.
달라. 이건 패티가 달라.
오, 커, 커, 커.
와.
들어줄게. 느끼하지 않을까?
안 느끼해. 끝까지 맛있어. 먹어봐. <laughs> 극찬?
아, 알았어. 먹어볼게요.
와우. 와우.
와우. 아!
어때?
맛있네, 진짜.
그래. <laughs> 입에 묻힌 것만 먹지 마.
진짜 그래?
<laughs>
진짜 맛있네.
진짜 맛있지?
진짜 맛있네?
<laughs> 내가 말했잖아. 진짜 맛있다고.
진짜 수제버거 맛있다.
내가 말했잖아.
소스가 맛있네, 진짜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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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많이 묻혔어?
<laughs> 여기 이모가 진짜 잘 만들어.
진짜로 시대요. 진짜 시대. 이모가 진짜 잘 만드는 거야. 여기 이모, 여기가 대부분이 보니까 진짜 이모들만 있어.
아줌마야. 어.
맥도날드 맛집 서초 뱅뱅점. 근데 어떡하지, 아쉽지만 오늘까지라는데? 행사가. 그래도 여기는 맥도날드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한 번 더. 맛있다. 진짜, 소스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, 진짜. 고기도 실하고, 이거 양파 볶음이 진짜 맛있네. 195가 원래 맛있긴 한데, 오, 진짜 해쉬브라운 괜찮은 것 같아.